대선 후보들이 안보 국방 관련 공약을 내놓고 있습니다. 저희가 해서 시리즈를 마련했습니다. 캠프 활동을 직접 하고 있지는 않지만 각 후보를 지지하는 안보 국방 분야의 의외의 인물들 시리즈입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 김현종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 2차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저희가.
예, 2년 반 됐습니다. 마스크 껴야 되죠?
네, 마스크 끼셔야 됩니다. 예. 디테일이 강하세요. 2년 반. 현재는 백수시죠?
네, 지금 또 다시 백수됐습니다.
이거 언제 이재명 캠프와 일을 하시게 된 겁니까?
그 추석 연휴 전에 지금 예, 추석 연휴 전에 그 미국하고 중국이 지금 충돌하고 있고 격변기 시대에 이재명 후보가 차기 대통령이 돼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그 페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예. 추석이요. 작년이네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영입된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이 먼저 선택을 하신 거네요?
아, 예, 저 영입된 건 아닙니다. 제가 손 들었습니다.
그럼 원래 잘 아시던 사이입니까?
잘 알던 사이는 아니고요. 아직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사실 그 뉴스공장에 그때 제가 한번 처음에 그 인터뷰하러 왔을 때 제가 인터뷰하고 나가고 또 이제 그때 그 바로 뒷사람이 이재명 지사가 들어올 때 그때 뒤통수 딱 한번 보고 난 다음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만난 적이 없어요? 예.
근데 그 통화 제가 해외에 있을 때 통화 딱 한 번 한 약 20분 동안 했었는데 그 통화 내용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혹 그 이제 그 차기 그 지도자는 차기 대통령은 2022년부터는 국방안보, 기술안보, 공급안보, 식량안보 이 네 가지 안보 차원에서 국정운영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냥 그 통화 내용에서 식량안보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해 달라고 이 호기심이 있더라고요.
아, 잘 알던 사이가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우리 그 좁은 땅에서 이게 식량안보가 해결이 안 되는 이유가 우리가 그 곡물 포함해가지고 우리가 식량 자급률이 약 48, 49%가 되는데 그걸 빼면은 27%고 사료를 합치면 32%니까 한 돈 2조 원어치 들어가가지고 뉴질랜드에 논밭 목장 사가지고 우리 그 농사 짓는 분들 한 10,000명을 보내면은 거기서 그 소고기, 타조고기, 양고기, 키위 같은 과일 같은 거 해서 이것을 우리가 다시 그 수입해 보면은 그 식량 안보 문제가 해결이 된다고 했더니 예, 던졌더니 이제 답이 아, 타조도 풀 뜯어 먹죠.
그런 아이디어를 던지셨어요? 아이디어를, 그죠?
그렇게 대답을 하시고 영미권이라서 그 자제분들 교육시키기도 좋으니까 지원자들이 꽤 될 수가 있겠네요. 금방 캐치하시더라고요.
아, 그런 대화를 나눈 게 전부 다.
예.
본 적은 아직도 없고.
아직도 본 적은 없습니다.
그럼 예전부터 지켜보신 겁니까?
아니요. 그 예전에는 좀 그 잡음이 좀 있어가지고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다 그 정도 생각했었었죠.
근데 왜 갑자기 내가 먼저 돕겠다고 나서신 거예요?
그 유튜브에서 계곡 문제 해결하는 그 과정을 봤거든요.
계곡 정비하는 영상.
예, 계곡 정비 그 하는 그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이게 사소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우리 살다 보면은 뭐 어떤 문제들이 사소하게 보일 뿐이지 사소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여러 가지 그 다른 이제 유튜브를 보게 됐었는데
그 계곡 영상이 왜 그렇게 인상적이었습니까?
총수 그 뭐 제 자랑을 조금 하자면은 저도 그 이렇게 그 일류 잘난 사람들 좀 많이 만나봤지 않습니까? 우리 그 총수 포함해서 노무현 대통령, 그 문재인 대통령도 모셔봤는데 그 초등학교 졸업한 다음에 노동시장에 들어가서 검정고시로 그 중고등학교 나와가지고 고시 했구나.
예, 그런데요. 예.
그걸 딱 보니까 아, 이런 사람들도 있구나. 좀 아침부터 영어를 쓰자면은 좀 impress 됐었었죠. 제가 그렇게 쉽게 impress 되는 사람은 아닌데
과정 impress 됐군요. 특히 개국 정비 영상이 왜 인상적이었습니까?
그 총수 저는 그 외교 통상의 그 최전선에 있었습니다.
그러셨죠.
그래서 그 국가 간의 그 이해가 그 정면을 충돌하는 장소에 있었었는데 일종의 그 양복 입은 글라디에이터로서 그래서 그 한 발자국만 잘못 움직여도 그냥 그건 낭떠러지고 떨어지는 건데
양복 입은 글라디에이터. 예.
거기서 얻은 저만의 그 통찰과 노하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시겠죠. 예.
그래서 그 싸움 기술은 다 다르지만 글라디에이터는 글라디에이터를 딱 한번 보면 알아봅니다. 그래서 이 노무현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을 모셔보니까 우리나라 지도자는 두 가지 노하우, 기술이 있어야 돼요. 첫 번째는 맞아 죽지 않는 기술. 두 번째는 굶어 죽지 않는 기술 노하우를 소유하고 있어야지만 우리 그 국가 성장이 가속하고 국민들이 편할 수 있다는 것을 파악을 했는데 여기서 지금 맞아 죽지 않는 기술은 외교 국방이고 굶어 죽지 않는 기술은 통상과 과학 기술이고 이 두 개를 합친 거, 이 둘을 융합한 것이 바로 안보입니다. 그래서 이 안보라는 것은 종수 참고로 눈에 보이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고시 공부하듯이 어느 날 보고 싶어서 열심히 공부해서 보이는 게 아닙니다. 오랜 시간으로 우리 국가 사회에 대해서 생존 방안에 대해서 고민을 깊이 해야지만 이게 느낌으로 본능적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개국 정비 영상을 보면서 내가 양복 입은 글래디에이터로 살아왔는데 딱 봤더니 아, 양복 입은 글래디에이터다. 이재명 지사가. 그런 인상을 받아서 impress 됐다.
예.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까?
예. 그래서 그 이재명 후보도 보면은 경기도지사 시절 때 그 접경 지역에서 그 북한의 위협을 경험도 했고 수원에 있는 삼성전자 그리고 그 이천에 있는 SK 하이닉스 그리고 평택의 물류 이런 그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그 접경 지역이나 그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나 그 평택의 물류를 경험했다는 것은 국방 안보하고 기술 안보하고 요즘 그 문제 요소수 문제 때문에 문제됐던 공급망 안보에 대해서 깊은 이해도가 있고 준비가 된 지도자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교통상 최전선의 그 본인 경험으로 판단하건대 아, 저런 자질은 드물고 리더로서 꼭 필요하다. 이런 판단을 하신 거란 거죠. 말하자면.
예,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런 거죠. 그 외교통상 그 최전선은 어느 한쪽이 그 사활이 걸렸기 때문에 물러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 어떤 자질,
개국 정비의 주민들도 마찬가지죠. 생계에 걸렸으니까.
그렇죠.
예.
생계가 걸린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외교 안보 무대에서는 보면은 이게 그 지도자한테 요구하는 게 뭐냐니까 종합예술입니다. 이게 종합예술 무대인데 뭐냐니까 리더십 역량이 집결된 분야입니다. 누가 대신 해줄 수도 없어요. 대통령이 내용을 잘 몰라도 된다. 모르면은 그 밑에 사람한테 맡기면 된다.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머리를 빌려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고요. 우리가 과거에 우리가 머리를 빌려가지고 정책을 수립했더니 IMF 위기를 맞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많이 알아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 써준 것 읽고 해서 해외 정상들을 설득할 수가 없고 원고 연설문 없이 그 회담 분위기를 파악하면서 대화가 가능해야 됩니다. 그 내용을 알고 있어야지만 그 정확한 판단과 지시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재명 후보 그전에는 문제가 많은 사람인가 보다 했다가 유튜브에서 우연찮게 개국정비 영상을 보다가 인상을 받고 그래서 이것저것 알아봤더니 이재명 후보의 삶도 이제 알게 됐어요. 아, 이런 삶을 살았구나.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 먼저 손들고 나와가지고 내가 하겠어. 이렇게 돕겠다고 선언하신 거네요. 요약하자면.
요약을 하자면 그런 건데 이제 그 중간에 하나만 뭐 더 추가를 하자면은 그 계곡에 대해서 그 질문을 아까 전에 하신 거에 대해서 어쨌든 그 계곡 문제는 이게 지금 보면은 디테일과 분석 능력이 탁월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 경기도 그 계곡 그 11,727개 그 불법 시설물을 철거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어려운 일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그 대응 이것을 준비를 해가지고 모든 경우에 대응 대책을 다 세워가지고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이 섰을 때 밀어붙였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미 이긴 싸움을 한 것이고 그 섬세함과 치밀함은 이건 국제 무대에서도 필요한 자질이거든요. 그리고
약간 그 차장님 본인과 비슷한 면을 발견하신 거네요. 말하자면.
그 질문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갑자기 답이
어떤 동질감 같은 걸 느끼신 거 아니에요, 혹시?
예, 동질감을 좀 느낀 건데요. 뭐 저도 이제 그 미국에서 14살 때부터 그 비주류 소수민족, 소수인종으로서 학창 시절을 보냈었는데 비주류가 살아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스스로 을이 돼가지고 강자에 빌붙는 겁니다.
을이 돼가지고.
예. 두 번째는 근데 저는 강자로부터 존중을 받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뭐 밀어주고 땡겨주는 소위 말하는 그 연줄이 없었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그 결국은 고독하고 어려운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건데 이재명 후보 삶도 보면은 학연 지연 그 계파 도움 없이 그 어떤 세력 도움 없이 홀로 뚜벅뚜벅 여기까지 왔지 않습니까? 이게 굉장히 그 어려운 그 과정을 겪은 거고 그 과정에서 이제 제가 봤을 땐 중요한 것은 생존 지능. 생존 지능하고 순발력, 집중력이 발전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동질감을 느낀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단지 그냥 그 동질감 때문에 제가 그 전화 뭐 제 SNS에다가 지지 그 했다는 글을 올린 게 아니라 제가 그 문재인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을 모시면서 국정운영에 참여해 보니까 그 국익에 분명히 도움이 되는 정책이 있는데 이게 그 이 관료와 집단 패거리즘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 패거리즘.
예, 패거리즘을 넘지 못하는 경우를 허다하게 많이 봤습니다. 그 이유는 무능, 무신경, 무책임한 사람들이 포진되는 순간 진화도 없고 결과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무능, 무신경, 무책임한 사람들의 특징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이벤트를 덮고 대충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무능하고 무신경이고 무책임한 사람들이 모인 이유는 패거리즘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이게 인재가 없는 것이 아니고 끼리끼리 지내다 보니까 인재를 찾지 않게 된 거고 학연 지연을 따지고 그것도 부족해서 거기서 성골이냐 진골이냐 따진 이 문화가 지속하는 한 그 조직이 효율적으로 굴러갈 수가 없죠. 근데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우리 국제무대도 우리가 남이카 하는 이런 그 하는 그 국제 무대에서도 우리 차기 대통령은 인정받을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지도자가 있어야 되고 이재명 후보처럼 홀로 성장한 분은 이런 문화를 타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여러 가지 의미에서 왜 인상적이었는지 이해했습니다. 본인은 이제 비주류 소수인종으로 학창 시절을 보내셨죠. 미국에서 이제 공부하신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서 의리대에서 빌부터 사느냐 이제 그 길로 많이 가는데 나는 이제 강자로부터 존중을 받고 싶었다. 아, 이거 인상적인 멘트인데. 그런데 이제 굉장히 어렵게 힘든 길인데 이제 봤더니 이재명 후보도 그런 삶을 살았더라. 그래서 패거리즘의 어떤 폐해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리더다 이런 생각도 하신 것이고 그런 이제 기득권이 아니죠.
기득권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이재명 같은 그런 리더십 필요한 시대다 이런 판단을 하신 거네요. 종합적으로.
네, 네. 뭐냐니까 지금 보면은 그 지금 그 국제 상황을 보면은 구한말 조선은 지금 그 강대국의 그 장기 알이었거든요. 장기 선수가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우크라이나가 그런 신세입니다. 근데 이제 그 미국은 이제 우크라이나를 레버리지로 활용해가지고 러시아까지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중국 부상하는데 견제하는 카드를 쓰려는 작전을 펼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지금 그 대륙 세력과 그 해양 세력이 충돌하는 그 이 필연적 그 세계사적 그 충돌을 읽지 못하면서 일본과 먼저 화해를 해야 된다. 아니면 사드 추가 배치 같은 사드를 더 추가 배치해야 된다는 이런 견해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좀 깊이 분석을 못하고 성숙하지 못한 멘트인 것 같고요. 왜냐하니까 우리가 또 그런 이렇게 심플하게 생각 없이 글로 가면 또다시 강대국의 장기 알로 전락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 사드 추가 배치보다도 효율적인 방법은 우리 그 비대칭 무기를 강화시키면서 북한에 대한 공격 억제력을 그러니까 북한이 전쟁 그 할 수 있는 그 기능을 억제시키는 전략이 우리 전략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